안녕하십니까. 임상 유전체 데이터 분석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개발 판매하고 이를 기반으로 분석 서비스도 제공하는 유진바이오소프트 주식회사 유진태 대표이사입니다. 회사 소개와 영위하는 주요 사업, 목표로 하는 시장, 사업 모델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진바이오소프트 주식회사는 2017년 7월에 설립되었습니다. 그동안 대학병원 교수, 제약사의 연구진들의 의뢰로 매년 100편 이상의 임상 유전체 데이터를 분석한 바 있으며 그 중에서 현재까지 65편의 논문이 해외 SCI급 저널에서 출간되었습니다. 논문의 뒤쪽에 보면 statistical method 부분, 통계 파트를 기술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저희 유진바이오소프트 주식회사와 저희 회사의 TNF 소프트웨어가 명기되어서 출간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임상연구에 기여한 공로로 2021년도에는 한국보건산업진흥원장 표창을 수상한 바 있고 작년 10월에는 보건복지부 추천으로 혁신기업 국가대표 천에 선정된 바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연구조직은 연구개발을 총괄하는 유진호 박사가 있습니다. 유진호 박사는 포항공대에서 학사와 석사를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원에서 종양생물학으로 박사를 졸업했습니다. 그동안 대우해양조선, 코스콤, 바이오에이지 등에서 파트장과 연구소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유전체와 전사체 분석을 담당하는 백승훈 박사는 한양대학교와 명지대학교에서 공부했고 농촌진흥청에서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저희에게 시스템 약리 분석을 제공하는 허정욱 교수는 미국 미시간에서 박사를 졸업하고 postdoc을 미국 NIH에서 수행한 후 현재 미국 노스다코타 의과대학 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연구기획을 담당하는 신혜경 박사는 이화여대에서 약학과에서 박사를 졸업하고 <clears throat> 강남 세브란스 외과실험실에서 연구교수, 기술특례상장 평가위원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또 국립재활원의 이경주 교수, 경상대학교 병원 정형외과 유진일 교수 등과 함께 현재 공동으로 임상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국민건강보험 데이터 남자 400만, 여자 400만, 합 800만의 빅데이터를 현재 분석을 완료했고 지난달에 해외 유명 저널에 논문을 submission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임상분석 소프트웨어인 TNF 인터랙티브와 유전체 분석 소프트웨어인 TNF 지네틱스, 전사체 분석 소프트웨어인 TNF 지노믹스를 연동하고 현재 신촌 세브란스 소화기 내과와 함께 공동 연구를 진행 중인 췌장암 치료물질 발굴 시스템인 TNF 팜을 연동시켜서 생명정보 연계 분석 플랫폼으로 발전하려고 합니다.
생명정보 연계 분석 플랫폼에는 그동안 매년 100편 이상 분석한 정제된 데이터의 기반 위에서 그동안 맺게 된 대학병원 교수, 제약사의 연구진들과의 인간관계를 통해서 강력한 분석 툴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임상 데이터 소프트웨어와 분석 서비스 시장은 글로벌 시장은 소프트웨어 시장이 5조 원 이상, 분석 시장은 30조 원 이상의 시장이고 국내 소프트웨어 시장도 1,000억 원, 국내 분석 시장도 5천억 원 이상의 시장입니다. 하지만 아시는 것처럼 사스나 SPSS 같은 외국산 기업의 독점 시장입니다. 현재 한국에는 이러한 소프트웨어를 개발 판매하는 회사가 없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세계적으로 연구자들이 많이 쓰는 사스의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사스는 통계 분석 언어이기 때문에 능숙하게 사용하면 최소 2년 이상의 교육이 필요하고 또 1년 사용료가 2천만 원 이상에 달할 정도로 고비용이라서 대형 병원이나 제약사가 아니면 사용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역시 많이 쓰고 있는 IBM SPSS의 인터페이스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변수 선택에서 분석 방법에 사용되는 파라미터 설정까지 하나의 인터페이스에 모두 나열되어 있어서 통계를 모르면 사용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또 이 과정을 거쳐서 산출된 이러한 결과물들도 바로 논문이나 보고서에 사용할 수 없어서 엑셀이나 워드를 열어서 편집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에서 많은 오류와 <clears throat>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저희 유진바이오소프트 주식회사는 이러한 외국산 소프트웨어 독점 시장에서 지난 3년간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와 분석 서비스를 대학병원이나 제약사 등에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외국산 소프트웨어에 비해서 2분의 1 이하의 저렴한 가격, 데이터 전처리 자동화 기술, 표와 그림을 논문에 자동으로 삽입하는 기술, 탐색적 데이터 분석 등 자동화 기술과 AI 기술이 접목된 편리한 제품들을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유전체 분석 소프트웨어 시장도 글로벌 시장은 전체 30조 원 이상의 시장이고 국내 시장도 소프트웨어 1,000억 원 이상, 분석 시장도 5천억 원 이상의 시장이지만 마찬가지로 외국산 소프트웨어 기업의 독점 시장입니다. 저희 회사의 유전체 분석 소프트웨어와 전사체 분석 소프트웨어인 TNF 지네틱스와 지노믹스는 역시 연구자 관점의 기능 위주로 차별화한 유전체 전사체 전문 소프트웨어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양한 NGS 데이터 분석이 가능하고 표와 그림을 자동으로 생성해 주는 등 자동화와 AI 기능이 접목된 편리한 제품입니다.
기술 발전에 따른 세대별 유전체, 전사체 데이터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경험 있는 연구진들이 고도화된 데이터 전처리 및 분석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신뢰도 높은 정제된 유전체 전사체 데이터 세트를 구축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임상분석 소프트웨어, 유전체 전사체 분석 소프트웨어에 현재 약물 유전체 소프트웨어 모듈을 연동시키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저희는 2025년도에 이러한 기능들을 모두 탑재한 TNF AI 머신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TNF AI 머신에는 임상 논문에 사용된 통계 방법을 자동 추출하고 자동 추출된 통계 방법과 가장 유사한 통계 알고리즘을 자동 적용한 후에 논문에 기술돼야 할 statistical method나 result 부분이 영문 및 한글로 자동으로 작성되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초기에 저희는 이러한 외국산 소프트웨어가 독점하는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 저렴한 비용으로 현재 시장에 론칭을 성공시켰고 2026년도 TNF AI 머신을 통해서 조달청 및 통계청 등의 공공시장에 진출함과 동시에 2027년도에 IPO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저희는 2026년까지 국내 임상연구 비용의 10% 수준인 1,000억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현재 공동으로 연구를 진행 중인 병원들은 서울 성모병원, 여의도 성모병원, 이대목동병원, 중앙대병원, 전남대병원, 계명대 동산병원, 아주대병원, 고대 안암병원, 건양대병원, 분당서울대병원, 경북대병원, 영남대병원 등 상급대학병원 30여 곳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 회사의 TNF 소프트웨어의 신뢰도는 이미 검증되었다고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저희 연구진이 분석한 논문 중에서 출간된 SCI급 논문은 65편에 이르고 있으며 그 중에서 정신건강의학과나 신경외과의 Movement Disorder, 정형외과의 JBJS 등 그 분야의 top 저널에도 현재 많은 논문들이 출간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회사의 소프트웨어 및 분석 서비스를 이용하는 기관은 서울대병원, 신촌 세브란스병원, 서울 성모병원 등 30여 곳에 이르고 있으며 작년 하반기부터는 국립재활원, 산림과학연구소 등의 공공기관에서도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국내 특허 5건, 출간된 SCI급 논문 65편, 미국 특허 출원 포함한 해외 PCT 출원 3건, 컴퓨터 프로그램 저작권 2건을 등록했고 상표권도 1건 등록한 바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현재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및 bioinformatics 기술의 지적재산권의 목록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저희들의 소프트웨어 및 bioinformatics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현재 저희는 신촌 세브란스 소화기 내과와 함께 췌장암 치료 후보 물질 발굴 시스템을 공동 연구 중에 있습니다. 보시는 이미지들은 현재 저희가 1차로 구축한 췌장암 치료 후보 물질 데이터베이스의 이미지들이 되겠습니다. 임상 데이터에 유전체 데이터와 전사체, 변이 데이터를 연동시켜서 여기에 현재 질병에 대한 약물의 유사도 매칭을 자동화시키는 QC와 시스템 로직을 개발하고 있고, 올해 하반기부터 국내와 미국 특허를 출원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임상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및 유전체, 전사체, 변이 데이터 등 편리하고 자동화가 진전된 솔루션들을 연구개발자, 대학병원 교수님들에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